가을이야, 이제 가을. 시원한 바람 들어오니까 좋지? 어?
구름이 나와. 나와, 구름이.
이렇게 질었어.
아이고, 그러네. 이리 와. 이렇게 손톱이 너무 긴 것 같으면 오늘처럼 얘기해.
음, 엄청 질었네.
그러게. 됐다.
아이고, 개안을래.
<laughs> 발톱도 깎아야겠다.
발톱도 지냐?
어.
내가 여기 온 지가 며칠 됐어?
엄청 오래됐지. 여기 할머니 집인데.
우리 집은 무슨 우리 집이냐? 서울 집 팔아가지고 여기다 집 사야 되겠어. 선이 집 사주려고. 나하고 둘이 살을 집을 사야 되겠어. 떨어져 살으면 못 써. 아이고, 나 서울서 막 외로워서 죽을 뻔했어. 너희 집 같은 거 하나 사면 되겠지 뭐.
다 깎았어.
음, 아이고 고맙다.
나는 운동 갔다 왔어.
빨리 왔네?
응. 좀 들어가서 누워 있을까? 여기 오래 앉아 있었는데 할머니.
그래야지. 너는 어디 갈라고?
난 내 방에 있지.
그래.
아니면 뭐 할머니 방에 이렇게 딱 붙어 있을까?
그래.
이렇게? 음, 들어가자. 으이씨.
내가 집 나온 지가 오래돼서 그래. 아이고,
너무 좋아.
개를 좋다 날릴 것 같네 아직.
응, 이렇게 나 봐봐. 이렇게. 내가 누구?
용롱이
그렇지. 할머니는?
노경래.
그렇지. 이거 장롱은 누구 거야?
너 엄마까지도.
아니야, 저거 할머니 거야.
아니야, 우리 집이 있어 또.
여기가 할머니 집이야.
아니야. 너, 너 엄마 집이야.
맞아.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침대.
그 집도 없고.
아니야, 이거 할머니 거야. 저 병풍도 할머니가 다 수놓은 거잖아. 저기 할아버지 사진도 있지? 이거 침대는 할머니가 몇십 년 전부터 쓰던 침대.
그러냐?
오, 자꾸 자다가 봉창 두들긴 소리 할 거야?
아니야.
<laughs> 할머니, 사랑해.
음, 나도 사랑한다.
<laughs>
아이고 고맙다. 목욕시켜줘서 얼마나 개운한지 모르겠네.
아니야. 너무 좋지? 응. 다 했어. 짜! 짜! 짜!
출판사에서 할머니 비디오 보는 할머니 팬들이랑 만나는 자리를 만들어준대. 거기 할머니도 갈래?
어, 어디서 온대?
할머니가 간다 그러면 여기 동네 근처에서.
잠깐만 같이.
어, 그래. <laughs>
선녀바람이네.
기대돼?
어.
그러면 사람들이 할머니 안녕하세요 이러면 어떡할 거야?
안녕하세요. 어디 나도 하지.
어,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너무 예뻐요. 이러면 어떡할 거야?
안녕.
<laughs> 안녕 할 거야? <laughs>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나갈 거야.
어디로 나가?
할머니 비디오 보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할머니를 보러 올 거야.
어디로 와?
여기 동네 서점으로. 벌써 칠십육 명이 할머니를 보고 싶다고 신청을 했어.
그러자.
어.
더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많이는 초대를 못한대.
어.
할머니 갈래?
내가 못 들어가 그냥. 내가 옷도 없고.
이쁜 옷 많아 저 안에.
아이고 옷 있으면 모르겠냐 이렇게 삐리삐리한 게.
<laughs> 얘가 업고 내려간대.
할머니 봐봐. 내가 엄마도 완전 잘 업어.
예.
야. 어씨, 갑자기 이거 봐.
<laughs>
아이고 무서워 죽겠네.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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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어때? 업고 갈 수 있겠지?
이렇게 업고 내려간대.
안 업고 내려가도 돼. 잘 내려가.
내려 빨리. 딩가 딩 빨리 내려. 뭐.
나 힘이 장사됐어.
안 업고 가도 돼.
알았어.
여기 내려가는 건 일 없어.
그럼 힘들면 말해. 내가 업어줄게.
그러지. 어디로 가면 되냐?
가까워.
가까워.
차 타고 오 분?
갈 수 있어?
어.
응.
좋아?
좋기는 뭐가 좋냐?
할머니 사랑해.
할머니 사랑해.
영롱이 사랑해.
영롱이 사랑해.
힘내서 일요일에 같이 갈 수 있으면 가자.
그래.
힘들면 안 가도 돼.
알았어. 뭔 입고 가?
어, 저기 저 예쁜 가디건을 입어도 되고 저기 장롱 안에 예쁜 외투도 많아.
그러냐? 그래 입고 가지.
어, 걱, 걱정하지 마. 내가 여기 립스틱도 발라줄게. 루즈.
누주 바르지 마라.
왜?
늙은 년이 무슨 누주 바르고 다니냐?
그러면 내가 좋은 향기가 나게 향수도 뿌려줄게.
늙은이가 무슨 향수 냄새 나냐?
아니야, 예쁜 여자들은 원래 좋은 향기 나라고 향수 뿌리는 거거든?
그래라.
<laughs> 알았어.
엄마도 가냐?
당연하지. 할머니가 가면 엄마도 가지.
그러지, 가자.
응.
엄마 손 붙잡고 가면 되지, 그치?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응.
<laughs> 왜 저래?
애 좀 봐.
할머니 내가 이뻐 죽겠지? <laughs>
나 갈 때 데려다 나가. 아이, 우리 집이 있잖아. 나 살던 집 팔아야 돼.
여기가 지금 몇십 년째 사는 집이야.
아니야, 또 있어. 나 사는 집이 있어.
아이고.
춘천집을 팔아야지 그럼.
그래, 그러면 오늘이 평일이거든.
응.
일해야 되니까 주말에 가.
그래.
나는 그 춘천 살던 데가 제일 좋았어가지고 엄마는 거기 친구들도 많고 아침 먹으면 저녁 먹을 때까지 노는 친구들이 많았어. 맛있게 먹었다.
맛있게 먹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서울이지?
오.
그렇지. 여기 엄마 서울이야. 알았지? 누구네 집일까?
숙희네지?
아니고 우리 셋이 집이야. 여기는 누구네 집?
숙희지?
셋이서 같이 사는 집이야.
우리 집.
우리 집이야, 엄마. 우리 집. 우리 집 해봐.
우리 집.
일로 와봐. 여기 찬바람을 들어오게 해줄게. 정신을 차려, 엄마. 이제.
꽃, 꽃이 피었네.
그럼 엄마 보라고 갖다 심었지? 엄마 여기가 어디라고?
서울이지?
누구네 집이라고?
숙희네 집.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어, 누구랑 살아?
숙희랑 살지?
누구 또?
영롱이.
어, 그렇게 셋이서 같이 살아. 알았지? 여기는 누구네 집?
숙희네 집. 롱롱티비.
누구네 집?
우리 집. 우리 어른들 어디서 자냐? 우리 어른들 어디서 자?
잘 자.
가위 어디 있는지 아냐? 이거 자른다고 그래.
이제 자는 시간이야. 얼른 자.
어.
여기는 어디야?
서울이야.
어.
어우, 잘했어, 엄마.
맞아, 맞아.
어.